감사합니다.
리쭈이민규님 별풍선 10개 던졌습니다. 1만 분 내기. 콜.
아, 어차피 1만 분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스타빨문 어컴터 5마리 넣어줌.
스타 빠른무한 하자고요? 1대5로요? 1대6으로? <laughs> 아, 씨야, 잠깐만, 할만한가? 잠깐만. 아, 진짜.
말구야, 입질이 스스로지 크크크.
십해자야 말구야 바로 콜해야지 뭐하냐?
프로토스 해서 템플러 셔틀 뽑고 컴터들이 공격할 때 일꾼 쪽 스톰 1번만 조져도 자원 말려서 겜 끝남.
너 여태 스타 많이 했다며 할만하지 솔직히.
아, 내가 이 채팅 때문에 한다. 일부러 져주려고 밥상 차려준 정도인데 이걸 고민하네. 일부러 져주려고 밥상 차려준 정도라. 아, 일어날 수 있다! 오, 씨발 존나 좋아. 야, 존나 잘해! 야, 가, 씨발. 야, 그냥 포토캐논 진짜. 야, 씨발 좆됐다 이거. 야, 달려, 달려! 달려! 야, 씨! 야, 포토캐논 진짜, 야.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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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부셔, 부셔, 부셔. 게이트 쇼발. 여기서 dragoon 설치해, 씨발. 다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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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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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laughs> 야, 야, 12시 존나 잘해. 12시 존나 잘해. 12시가 저만의 게이트 부셔서 존나 잘해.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정말 좋은 진검승부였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한 3만 시간 걸 걸 그랬네요. 예. <laughs> 그러면 8만 이제 9120시간으로, 아유, 1만이 깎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좀 주세요. 한 판 더 하냐고요? 1만 시간 걸고 한 판 더 하냐고요? 이야, 나는 무조건 오토코리아! 오토코리아 생성.
외우크님 별풍선 4개 던졌습니다.
저거 준내 많아. 뭐해 이 새끼는? 야, 컴퓨터 이 개또라이 이게 뭐해? 전투를 안 하고 뭔 멀티를 하고 자빠졌어.
만기 물량 공세를 아니 이
아니, 컴퓨터들 뭐 하는 거야? 아, 이제 병신 새끼는가? 뭐하냐 쟤?
동안 컴퓨터 끝없이 기다려야 했는데 이미 돌이키기 멀리 왔다.
아, 기모스!
외우크님 별풍선 4개 던졌습니다. 컴터성님 간다 귀커라.
아! 리치 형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10,000시간을 더 줄여서 79,120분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던졌습니다. 존나 빡치네 슈발새끼.
1대1로 하면 안 돼요. 저 1대1 져요. 예. 저 1대1 하면 집니다. 예. 아유, 이거 기분이 너무 좋네. 어우, 저그네. 아, 저그 좀 빡센데. 1300점이네.
양심적으로 컴터 3마리만 끼고 한판 더
오늘은
<laughs>
하자.
어떤 게임들을 하실?
지금 해요, 형님? 아, 나 잠깐만, 아, 나 집중 안 되네. 이거 끌까요, 이거? 나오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 1만 분이죠, 형님? 컴퓨터 3마리 끼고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입구만 뜬다, 입구만. 아, 지랄하네. 와, 실화? 야, 씨발, 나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 잠깐만. 잣됐어, 지금. <laughs> 잠깐만. 아무 생각이 없어, 나는 지금. 야, 씨발, 나도. 야, 배틀크루즈 나도 뭐, 캐리어로 간다. 이 쇼판 거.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아, 뭐야. 아, 좆됐다. 우리 옆 동네 좆됐어. 우리 옆 동네 죽었어. 야, 씨발, 야. 야, 옵저버 없어, 씨발. 엄매!
쥐볼스타 23년 보면서 레이스에 털리는 프로토스는 처음 보네.
<laughs> 와, 씨발. 여기 그냥 드랍만 하나 쳐박으면 되는데, 이거.
아, 씨발 입구만 밀었으면 그냥 끝나는 건데 와, 이 판을 내가 이렇게 하네. 아, 레이스 씨발. 아! <laughs> 아! 아, 씨. 아, 진짜 열받네 진짜. 아, GG. 아, GG 할게요. 아, 씨. 아, 괜찮아. 1만 시간 어차피 깎았으니까 됐어. 아, 괜찮아. 만 시간 깎은 게 어디야. 아, 테란 14기네 진짜.
밑주인인규님 별풍선 10개 던졌습니다. 4대1 너테란 나프로.
아, 근데 제가 테란 빌드를 몰라서.
할겨 말겨.
형님 잠깐만요. 저 이거 끝나고 저 생각 좀 해보면 안 됩니까? 아, 존나 vulture 장인인가 vulture만 존나 뽑네. 갸스끼네요. 민경이 1대4로 하자고요.
지울로 따지면
프로토스 하시고. 형님 저 근데 진짜 테란 아예 빌드 자체를 모르는데 그냥 1대5는 안 돼요?
우리 할머니랑 해.
밸런스 있게 갑시다. 1대5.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진짜요? 1대5. 아씨. 아, 맵 안 보려고 했는데 아, 보였다. 이거 입고 먹는 거 맞지? 이게 항상 오른쪽이지. 그래서 서플을. 아니 왜 자꾸 왜 그래? 어, 씨발 뭐야 왜? 야! 왜 이 피통 지랄이야?
입구에 자동문 만들었냐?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갸스끼네요. 가라! 씨, 내 진상 내 친구들! 존나 잘한다 야. 가라 야 씨발. 죽여버려! 1만 분 깎아라 야 씨발. 죽여! 이 씨발! 가! 다 가! 내가 뒤에서 탱커 해줄게. 야, 가라 얘들아, 가라! 가라 이 씨발! 가라! 가라! 회장님 감사합니다. 정말 진검승부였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결국 다시 제가 7만 분을 깎았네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 새끼를 어떻게 조져야지. 7만 분 걸고 1대1 한판 하자.
저 형님 내가 봤을 때 진또 화났어 지금.
솔직히 말구야, 내가 볼 때 11너가 이길 수도 있다는 느낌을 3번이나 받았어.
아, 진짜 아니.
그럼 너 컴터 3마리 나 2마리 넣어줘.
형님 뭔 소리세요? 아까는 뭐 1대 6으로 컴퓨터 넣고 하자며요 서로. 근데 갑자기 왜 형님 쪽에 왜요? 컴퓨터를 두 마리 플러스 추가를 시키고 왜 저한테는 또 컴퓨터가 플러스 3마리로 이렇게 줄어들었습니까? 갑자기 이러고 뜨자고요? 이러면 제가 뒤졌다 깨어도 안 하죠. 아까 제가 한 번 졌어요. 5대1에서. 5대1에서 한 번 진 사람이에요 제가.
니가 존나 비겁하게 사거리 긴 유닛만 쓰잖아.
아니면 말고야.
뭐가 비겁해요. 테란의 14기가 뭡니까?
한다고 함.
그 탱크 써서 이겼고. 아니 입구 뚫을 만한 놈들 중에서 적합한 놈으로 사용했을 뿐인데.
말코야 7만 분이야.
기훈 씨는 쫌팽이 마냥 좀처럼 응하지 않는다.
진짜 잘 생각해봐. 여기까지만 말할게. 7만 분이라고 하셨잖아.
<laughs> 아 잠깐만, 7만 분. 아 7만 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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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내가 져. 아 정신 차려. 7만 분. 거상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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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상합니다.
아니 나도 존나 못한다니깐 흉신아.
아이고 거상 들어와 버렸네. 아이고 빨리 레벨업 해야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만렙이 코앞입니다 여러분. 만렙이 코앞이에요. 업전이에요. 이제 레벨 245 다 돼가는데 이거 빨리 업하고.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하 또 협박하게 만드네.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아니, 뭔 협박이에요. 아니 서로 협의하에 <laughs> 내기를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땡미달래님 7만 분이야 여기까지만 말할게.
1, 3 너네.
무슨. 아 왜 그러실까 정말. 아
솔직히 1대1 비슷해. 약간 내가 너보다 약간 나은 거고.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오씨 머리 왜 이래. <laughs> 지금 머리 왜 이래. <laughs> 1대3 하실 거예요? 2만 분빵? 저 종족 형님 고르는 거 보고 할게요. <laughs> 니네 집으로 운동간다. 열받게 하지 마라. 갸스끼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씨발 스타크래프트가 뭐라고 씨게 거상 안 하고 스타하고 있냐고 아침부터 씨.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진짜 와. 아 진짜 존나 너무하네 진짜 와. 아 진짜 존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켜, 이 개새끼들아! 지켜! 아니, 넥서스를 왜 지어요? 아, 그리고 우리, 아니, 이거 컴퓨터 뭐해? 아, 씨. 넥서스, 씨발. 아, 씨발, 진짜. 아니, 진짜 지는 거보다 자존심이 존나 상해. 아, 존나 열받아, 진짜. 아, 어지러워. 아, 스트레스 받아서 어지러워. 아, 진짜 어지러워, 씨발. 아, 어지러워, 이씨. 오, 씨발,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공격 들어갔어! 야, 씨발, 가자. 야, 믿고 있었다, 진짜, 내가. 야, 우리 컴퓨터 잘한다! 우리 컴퓨터 잘한다. 씨발, 뚫리지 마! 이 벙커 하나 뚫리면 끝난다.
진짜 졸렬함의 끝이긴 하다.
말구야, 어차피 이만큼 늘어나도 본전인데 그만 주하자. 부끄럽다.
휴 편안.
형님, 저도 하자 했으니까, 아, 저 한 번만 더 해요, 그러면. 4대1로 한 번만 더 해요, 그러면.
민지9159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 형님이 그렇게 해달라고 해서 저도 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해달라고 할 테니까 한 번만 해요.
외우표님 별풍선 4개 던졌.
4대1로.
결국 패배하게 된 기훈씨.
아니야, 오늘 너무 많이 했어. 내일 도전해봐 생각해볼게.
2만 분이 원상복구가 되었지만 9만 분 동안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레드림이
와, 아까는 뭐 양심 뒤졌느니 뭐남이 존나 했잖아요! 저도 형님이 하자는 대로 한 번 했으니까 제가 하자는 대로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안 해주시면 형님도 진짜 양심 정말 없는 겁니다.
나 원래 양심 없어.
응, 양심 너 가져 너다 가져.
안녕하십니까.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오늘은 화병 완치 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또 굉장히 이렇게 흔한 병명.
말구야 안하면 대군 들어간다면 가자.
아, 씨발.
리쭈이민규님 별풍선 1000개 던졌습니다. 고생했다.